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녀 오늘 진행 맡은 박예진이라 하옵니다. 여러분, 상아제약에서 오늘 추석 특가로 여러분들에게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고려천수 공진보대환 보여드릴 건데 저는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이 패키지에 깜짝 놀랐습니다. 자, 10개 정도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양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게, 사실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장지에 이렇게 내가 정성을 담아서 드렸다는 것 자체가 추석 선물로 이만한 게 없어요. 자, 이게 바로 공진보 대환인데 기력 회복도 좋죠. 면역력에도 좋죠. 사양벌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안데스의 산삼이라 불리는 블랙마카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사철쑥 들어가 있고요. 진피, 비수리, 작약, 천궁, 유근피, 오미자, 감초, 당귀, 산수유, 노각. 안전하게 드시라고 HACCP 마크와 GMP 마크 같이 드리고 있다는 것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